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은 스마트폰에서 특수 문자를 어떤 식으로 입력하시나요? 이번 시간은 스마트폰에서 컴퓨터에서 쓰이는 특수 문자를 비롯하여 이모티콘, 이쁜 글씨체 등을 이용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이 기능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앱부터 설치를 해야 되는데요. 구글 플레이 스토어로 들어갑니다. 그 다음 특문ET라고 입력을 하시면 이 아이콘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특문ET 앱 설치합니다. 설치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배지가 나오게 되죠. 자, 특문ET 실행합니다. 자, 알림 허용하겠냐고 하죠. 허용합니다. 모르겠다면 사용법을 봐달라고 하죠. 터치해서 좌측으로 넘기겠습니다. 자, 그 다음 옆으로 넘기세요. 터치하면 복사라고 하죠. 자, 또 넘깁니다. 자, 부가기능 탭으로 다양하게 즐기라고 합니다. 또 터치해서 넘깁니다. 여러 가지 부가기능 무료라고 하죠. 자, 이런 식으로 터치해서 넘겼어요. 자, 전부 넘기면 꼭 읽어달라고 하는데요. 사용 방법을 읽어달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서 확인 버튼을 누르면 사이트로 넘어가요. 그래서 사용법들을 여기서 익혀볼 수가 있죠. 그 다음 확인을 누르지 않고 터치해서 좌측으로 넘기게 되면 시작 버튼이 나오게 됩니다. 자, 지금 이 상태에서 못 들어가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터치해서 좌측으로 한 번 더 넘기세요. 그래야 시작 버튼이 나옵니다. 자, 시작합니다. 그 다음 여러 가지 설명이 나오죠. 전부 확인하겠습니다. 이 특문 ET 앱은 기본 사용은 무료고요. 좀 더 다양한 기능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유료로 이용해야 되는데 무료로도 충분히 활용이 가능합니다. 자, 일단 특문 ET로 들어오시면 상단에 카테고리와 추가 기능, 북마크 여러 가지가 있죠. 자, 이 카테고리는 아래쪽에서 어떤 것이 선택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위쪽에 있는 카테고리가 바뀌게 됩니다. 자, 지금 긍정적에 선택이 되어 있죠. 긍정적 카테고리로는 이런 카테고리들이 있고요. 특수기능 카테고리로는 이런 것들이 있죠. 자, 여기에서 기본을 선택을 해주시는 거예요. 자, 긍정적을 선택을 해볼게요. 그러면 즐거움, 사랑, 당황, 공감, 감사 여러 가지가 있죠. 자, 즐거움을 눌러볼게요. 그러면 즐거움에 관련된 이모티콘들이 전부 나오게 되죠. 이런 이모티콘들 SNS나 문자 하실 때 많이 보셨죠? 자, 이런 식으로 이모티콘들을 이용할 수 있고요. 그 다음 행동을 눌러볼게요. 자, 인사 누르면 인사와 관련된 또 이모티콘들이 나오게 되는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부분은 이모티콘에 관련된 부분이에요. 그 아래로 내려가면 동물 그 이외에 텍스트 그림, 한글, 아스키 여러 가지가 있죠.
이 부분도 이모티콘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 동물을 선택을 했어요. 자, 그러면 상단 카테고리가 바뀌겠죠? 자, 여기서 고양이를 눌러볼게요. 그러면 고양이 표현을 한 이모티콘들이 전부 나오게 되겠죠. 그 다음은 한글을 눌러볼까요? 자, 한글을 선택을 하게 되면 상단 카테고리가 또 바뀌죠. 자, 한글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한글로 표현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재미있는 이모티콘들이 나오게 되죠. 이런 이모티콘들은 키보드로는 표현을 할 수 없는 이모티콘들이죠. 자, 다시 카테고리 누릅니다. 자, 그 다음 더 아래로 내려갑니다. 자, 그 다음 이번에는 특수 문자와 이모지가 나오게 되죠. 자, 특수 문자 선택을 해볼게요. 자, 그 다음 상단 카테고리에서 특수 문자 선택을 합니다. 그러면 스마트폰 기본 키보드로는 입력할 수 없는 여러 가지 다양한 특수 문자들이 나오죠. 오히려 컴퓨터에 있는 특수 문자보다 종류가 더 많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특수 문자는 기존에는 볼 수가 없었죠. 이 특문이티 앱에서는 전부 이용을 할 수 있습니다. 자, 문자나 SNS 할 때 이런 특수 문자 이모티콘들 하나 넣어주면 분위기가 달라지겠죠. 자, 그 다음 이 특수 문자를 SNS라든지 문자에 입력을 해야 되는데 그 경우는 바로 입력을 할 수는 없고요. 복사해서 붙이기를 이용을 해야 됩니다. 특수 문자 특성상 어쩔 수가 없어요. 자, 예를 들어 이런 눈 모양을 입력을 해볼게요. 자, 한 번만 터치합니다. 그러면 바로 복사가 돼요. 복잡하게 복사할 필요 없습니다. 굉장히 간편하죠? 자, 그 다음 카카오톡으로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메시지 입력창 터치한 다음 기다리면 붙여넣기 나오죠? 붙여넣기 합니다. 간단하게 입력할 수 있죠? 자, 이런 식으로 특수 문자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이런 다양한 특수 문자들 다 활용할 수 있어요. 그 다음 화살표와 선도 있죠? 자, 다양한 화살표 모양 여기서 전부 입력할 수 있고요. 문자, 문자 2, 문자 3, 문자 4 여러 가지가 있죠. 문자 3은 고대 이집트 상용 문자 같은 것도 있네요. 자, 그 다음 이모지가 있죠. 이모지 선택하면 상단에서 카테고리를 눌러주면 여러 가지 또 이모지가 나오게 되죠. 스마트폰 키보드에서 제공하는 기본 이모지보다는 훨씬 종류가 많습니다. 자, 그리고 매번 이렇게 찾아서 입력하기가 불편해요. 미리 자주 입력하는 이모지들이나 특수 문자들을 등록을 해놓고 이용을 하고 싶어요. 자, 그럴 때는 북마크를 미리 등록을 해놓으시면 좀 더 편리하게 이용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이모지는 자주 쓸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터치하고 기다립니다. 북마크라고 버튼이 나오죠. 북마크 합니다. 자, 그 다음 또 다른 이모지를 추가를 해볼까요? 자, 이 이모지를 또 등록을 해보겠습니다. 터치하고 기다립니다. 북마크 합니다. 자, 그 다음 카테고리 버튼 다시 누르고요. 특수문자 들어가서 이번에는 특수문자를 등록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 특수 문자를 북마크 하도록 하겠습니다. 북마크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것도 북마크 할게요. 그리고 눈사람도 북마크 하겠습니다. 자, 화살표 선에 들어가서 화살표도 북마크를 하겠습니다. 자, 이 화살표 북마크 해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북마크를 전부 했죠. 자, 그 다음 카테고리를 누릅니다. 자, 그러면 상단에 북마크 버튼이 나와 있어요. 이 북마크 버튼을 누르시면 지금 제가 등록한 북마크들이 전부 보여요. 자, 여기서 이용할 특수 문자를 터치만 해주면 바로 복사가 완료되죠. 자, 그러면 이제 카카오톡이나 문자에 와서 그대로 붙여넣기만 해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간단하게 스마트폰에서 입력할 수 없는 다양한 특수 문자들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이모티콘도 하나 해보도록 할까요? 자, 이런 게 과연 입력이 될까요? 하시는 분들 계신데 가끔 문자 오게 되면 이렇게 이모티콘으로 보내는 경우 있죠. 전부 이런 식으로 이용하는 겁니다. 이모티콘은 우측에 있는 하트 모양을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북마크에 들어가게 돼요. 자, 북마크 가볼까요? 이모티콘 등록됐죠? 터치하고요. 카카오톡으로 갑니다. 자, 입력창 터치하고 기다렸다가 붙여넣기 하면 자, 이렇게 키보드 위쪽에 벌써 나오죠? 자, 그대로 터치만 하시면 돼요. 전송합니다. 자, 바로 전송하죠? 자, 이런 식으로 이용하시면 복잡하게 텍스트를 쓰는 것보다 훨씬 내 기분을 정확하게 전달할 수가 있겠죠. 이번에는 특이한 서체를 이용해서 메시지를 전송하는 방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단 카테고리에서 추가 기능을 터치하게 되면 특수 문자 폰트와 인사체라고 나오죠. 특수 문자 폰트를 누르면 다양한 폰트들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하단에 있는 입력창에 텍스트를 입력을 하게 되면 그 텍스트에 해당 폰트를 적용을 시킬 수 있죠. 자, 예를 들어서 Hello, how are you? 라고 입력을 했습니다. 그러면 해당 문장에 특수한 폰트들이 적용돼서 보이게 되죠. 자, 이런 것들도 바로 이용할 수 없고 북마크로 저장을 해 놓으셨다가 필요할 때 복사해서 붙여서 이용하게 됩니다. SNS나 문자에 동일한 폰트로 나오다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 되면 상대방에게 새로운 느낌을 줄 수가 있겠죠. 예를 들어 이렇게 적용한 폰트를 북마크 해보겠습니다. 북마크 저장됐죠. 그 다음 북마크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렇게 나와 있네요. 이거 복사합니다. 그리고 카카오톡에 오신 다음 터치해서 그대로 붙여서 전송하시게 되면 이렇게 아주 이쁜 메시지를 전송할 수 있죠. 자, 앞서 봤던 거와는 완전히 다른 느낌을 주게 되겠죠.
자, 이번에는 한국어로 입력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 글씨체가 적용된 것을 보면 처음 부분은 동일한 것 같지만 뒤쪽으로 가시게 되면 다양한 모양들이 적용돼서 여러 가지 형태가 나오게 되죠. 서체와 이런 특수 문자들이 조합된 이런 모양들을 확인할 수 있죠. 이런 것도 어디선가 한두 번은 보셨을 텐데요. 전부 이런 식으로 이용하게 됩니다. 자, 이거 선택을 해볼까요? 그 다음 메시지에 붙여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송합니다. 아주 재밌게 전송이 되죠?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로 연출을 할 수 있습니다. 많이 활용해 보시고요. 자, 가끔 스마트폰에서도 특수 문자를 이용할 일이 있는데 그럴 때도 많이 이용해 보도록 하세요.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 좀 더 체계적으로 컴퓨터 및 모바일기기 사용법을 배우려면 www.ib96.com, ib컴퓨터교육.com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채널에 구독과 멤버십 회원으로 가입해주시면 좀 더 좋은 컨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